<laughs> 일단은 첫 번째 댓글부터 너무 좀 재밌는 댓글인데, 제가 이제 팬텀싱어 3에 대해서 분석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영상에다가 김호중님은 벌써 잊으신 거냐고 말씀하셨는데, 김호중 씨 나오는 프로그램 간간히 저도 계속 챙겨보고 있어요. 사랑의 콜센터도 두 번째 회차인가 빼고는 다 봤고요. 최근에 다큐멘터리 같은 데도 나오신 것도 봤어요. 제 방으로 다 거의 챙겨보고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김호중 씨의 바람남을 이미 분석을 했어요. 예전에 했는데 그걸 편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서 다른 영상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김호중 씨 얘기를 또 한가득 <laughs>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람들 고음 뚫어주는 걸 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이 몇 개가 또 올라가 있는데 그런 영상들을 사실은 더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너무 자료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거를 일일이 다 또 여러분들에게 노출시키기에는 양도 많고, 그리고 그걸 내보내길 원치 않으시는 분들도 많고, 아무튼 제가 남자들 쉬즈곤 정도는 다 부를 수 있게 <laughs> 만들어 놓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상을 보시고 이런 거는 시간이 또 얼마나 걸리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고음을 뚫는 감각이라는 것도 좀 소리에 대한 감각이 없더라도 순간적으로 제가 설명하는 걸 잘 이해하고서 제가 하라고 하는 방법대로만 하실 수 있으면 사실은 온 날, 저를 만난 날 그날에 한 몇십 분 안에서도 금방 소리를 뚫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걸 이제 노래에 접목을 해야 되고 가사가 붙고 박자가 바뀌는데 그 고음을 소화할 정도면 좀 더 이제 베테랑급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에 또 걸리는 소요 시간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그 음을 뚫는 데는 사실은 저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습득력이 있다, 이해력이 좀 있다 하시면은 당일날 바로 <laughs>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음역대 같은 경우도 타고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말 정말 특이한 케이스들을 빼고서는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 특이한 케이스라는 것도 진짜 어렸을 때부터 너무 목을 많이 압착해서 썼다든지 그런 소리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많이 익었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서야. 그러니까 그것도 결국은 후천적이에요. 음성에 대해서 인지 능력이 생겼을 때부터 압착성 소리라든지 너무 낮은 소리 위주로 많이 듣고서 그거를 흉내내면서 모방하면서 습관이 든 사람들이 결국에는 고음을 내는 게 힘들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태어나길 그렇게 태어났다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만나는 봤는데 아니었어요. 저는 다 고음을 뚫어드렸고 저는 태생이 저음이 안 나요 하는 사람들도 저음을 뚫어줬습니다. 저한테 이제 저음 문제로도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음 문제를 가지고서 세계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레슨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한테 받아보고 유명하다라는 성악가한테 또 받아보고 정말 많은 레슨쌤을 바꿔가지고 결론 얻은 게 뭐냐면, 너는 저음이 안 나니까 저음 때문이라도 넌 성악을 하면 안 돼, 이런 얘기를 들은 성악 전공자가 있었거든요. 엉겹결에 아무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졸업은 했대요. 근데 아무튼 그게 가장 큰 자기의 난제고, 그것 때문에 아직까지도 졸업을 하고 시간이 좀 흘렀지만 성악을 계속 하고는 있지만 간둘까 이거를 계속 큰 짐으로 두고 살았대요. 그 저음이 안 난다라는 것 때문에 난 노래를 할 수 없어 라고. 근데 저음이 안 나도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음역대에서 노래를 하면 되기도 하지만 아무튼 자기가 음역대에 한계가 있다라는 그 사실로 나는 노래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라고 단정을 짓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단정은 스스로 생긴 것도 있겠지만 레슨을 다니면서 그 선생님들이 다 그렇게 얘기했대요. 교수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그냥 넌 저음이 안 나는 거야. 그냥 받아들여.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만난 날부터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황당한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었죠. 제가 가요도 많이 가르치지만 실용음악 학원에서 아예 너는 소리 안 나니까 노래할 생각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고서 실용음악 학원에서 잘린 애들도 많이 봤거든요. 오죽하면 이렇게 잘리겠습니까? 학원은 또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도 자기들이 가르칠 자신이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애를 매도시켜버리고 잘라버리는 경우도 봤어요. 그래서 전 되게 그거에 충격받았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그거에 상처를 받고 미래의 꿈을 바꿔버리는. 근데 그 애가 고음이 너무 잘 나서 나중에는 그 애를 아예 성악을 하게끔 전향을 시켜버렸어요. 그 애의 또 장점이 성악과 잘 어울리기도 했고, 소리가 안 난다라는 개념이 우리가 음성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그런 말을 함부로 그렇게 쉽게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너무 어이가 없고 황당한 거예요. 그리고 정말 저를 만난 날에 다 만난 날에 해결했습니다. 몇 년 동안 10년 이상을, 많게는 20년 이상을 그런 취급을 당하고 너는 선천적으로 불리해, 넌 안 돼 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를 만나니까 바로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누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어서 트라우마가 됐던지 자기 스스로 그렇게 또 생각을 했던지 모르겠지만 음역대의 한계는 사실 없습니다. 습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 습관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소요될 뿐이지 타고나기를 저음이 안 되고 타고나기를 고음이 안 되고 이런 사람들은 없어요. 그냥 시간차 그리고 얼마나 습득력과 이해력이 좋냐에 대한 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스스로 한계를 지어서 나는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런 거는 정말 해서는 안 될 말인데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넌 안 돼, 넌 원래 그래 라는 말이 도대체 자기가 이제 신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는지, 누군가에게 한계를 짓게 하는 말만큼 나쁜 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개인적으로도 교육자의 입장에서도 참 별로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능력 부분에 있어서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저한테 오는 사람들이 레슨쌤 한 5번에서 10번까지 바꿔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처음에 이제 후원해 주시다가 너무 어이가 없었대요. 너 왜 이렇게 레슨쌤 많이 바꾸니? 너 그냥 하지 마라. 너가 재능이 없는 거다. 부모님 입장에서도 그렇게 또 얘기를 해가지고 애들이 상처를 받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너는 이 쌤 만나도 안 되고 유명하다란 저 쌤 만나도 안 되고 이 쌤 저 쌤 다 만나도 너 안 되잖니. 너가 문제야 라고 엄마들이 딱 이렇게 단정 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저를 만나서 기본적으로 이제 3년, 4년, 5년씩 이렇게 정착해서 배우는 거 보고 되려 신기해하면서도 이제 저한테 이제 믿고 맡기시죠. 그러니까 그런 경험치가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 받아들여요. 고치는 데는 애를 먹긴 하지만 그만큼 진짜 쓴맛, 매운맛 다 보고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안타깝기는 훨씬 더 안타까운 케이스지만 그래도 이제 정착을 해서 행복해하면서 발전하는 것만 경험하는 그런 친구들의 모습을 볼 때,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저도 되게 보람을 많이 느끼면서 그런 학생들이랑 사람들이랑은 거의 뭐 친구처럼 <laughs> 지내면서 화기애애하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가 됐던지 자기 음역대에 대한 한계는 제발 짓지 마세요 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다 다르게 생각하겠지만 그 김호중 씨 보고서 성악가 출신이잖아요. 근데 이제 출신이라는 말이 돼버렸을 만큼 이제 장르가 완전 바뀌어버렸는데 김호중이는 트로트 하는 것이 아까워요 이렇게 <laughs> 댓글을 누가 달아주셨어요. 근데 김호중 씨가 최근에 나온 다큐를 봤는데 거기서 저는 이제 트롯이 좋습니다. 이게 더 좋습니다라고 하면서 선생님이 성악해야 된다고 <laughs> 트로트 하지 마 이렇게 하는 장면이 좀 재밌게 연출이 됐었는데 선생님 마음은 진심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악 소리가 확실히 훨씬 더 좋거든요. 그리고 그쪽으로도 조금 더 서포트가 있었다면 굶주리지 않고 성악으로 충분히 좋아하는 예술을 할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은 데다가 좀 어떻게 보면은 대중음악이라는 거는 연예인 쪽이잖아요. 넓어질 수 있는 필드가 어떻게 보면 보장이 된 건데 팝페라 팀이라든지 솔로 연주자로 활동하는 많은 성악가들이 설 수 있는 무대는 한정적이에요. 좀 돈을 벌고 싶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싶고 그런 거를 방법론으로 또 노래를 선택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노래도 사실 중요하지만 그 노래를 함으로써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게 더 중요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연예인처럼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도 큰 것 같아요. 뭐 경제적인 걸 봤을 때도 그렇고 다양한 필드에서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이런 장을 만드는 데도 그렇고 대중음악이 좀 더 유리하긴 하죠. 그래서 뭐 김호중 씨가 다큐에 나와서 힘들었던 얘기도 하고 본인의 음악적인 소신도 얘기를 했지만 다양한 것들이 작용했을 것 같아요. 트로트 가수로 내가 가겠다라고 결정을 한 데 있어서는. 근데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트로트 가수라는 그 타이틀이 김호중 씨와 그렇게 어울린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트로트도 잘 구사를 하고 요즘에 보면 진짜 딱 그 트로트와 본인이 만난 이렇게 묶여져 있는 느낌이 많이 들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좀 김호중 씨의 또 틀이 되려 또 작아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김호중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김호중 씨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입장에서는 난제예요. <laughs> 난제. 성악을 아예 하지 않고 아니면 거의 성악을 하지 않고 계속 지금 팬층이 두터워지고 있는 이쪽 라인으로 <laughs> 가면서 성공을 하게 되는 것인가 고민이 깊어질 수 있죠. 근데 본인은 이제 거의 마음을 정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사람 일이란 게 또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김호중 씨가 완전 연예인이나 이런 쪽의 라인으로는 막 어울리는 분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방송을 보면 볼수록 좀 들긴 들거든요. 리얼리티나 다큐멘터리 뭐 이런 거, 사람이 좋다 이런 프로에도 잘 어울리고 노래 경연에도 되게 잘 어울리시는 분이고 하지만, 그렇게 해서 뭔가 연예인 김호중이라고 딱 생각을 했을 때는 거기에 많이 녹아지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좀 아직 어색한 것 같아요. 본인이 가장 빛날 수 있는 필드에 서서 항상 그 자리에서 빛을 내는 사람이 되는 것이 그 누구에게나 가장 적합하고 보기 좋은 모습이기도 하면서 자기도 편할 것 같아요. 한 번씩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들 취합해서 가지고 답변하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올라갈 다른 테마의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꽃잎을 홀로 남아 외로워 슬프도록 별들이 떠나간.